지난 금요일 HLB는 0.56% 상승하며 KRX 정규장을 마감하였습니다. 코스닥 지수가 1.15% 상승한 가운데 코스닥 제약 섹터는 1.12% 상승했기 때문에 지수나 섹터와 큰 이격 없이 연동한 모습입니다. 주간으로는 1.52% 상승했는데 코스닥 지수가 2.95% 상승했고 코스닥 제약 섹터가 1.31% 상승했기 때문에 역시나 대체로 연동하는 수준에서 한 주를 마감하였습니다. 월간으로는 코스닥 지수가 7.79% 상승한 가운데 코스닥 제약 섹터가 0.64% 하락했기 때문에 2.01% 하락한 HLB는 2차 CRL 이후 4개월 연속 지수나 섹터 대비 약세를 지속하였습니다. 다만 최근에는 주가가 회복세를 보이면서 이격이 점진적으로 축소되는 모습입니다. 주간 거래량은 436만 주로 지난주 대비 2배 가까이 증가하며 침체되었던 거래가 조금씩 활기를 찾아가는 분위기입니다. 아시다시피 이번 반등은 6월 19일 공식 블로그를 통해 간암 신약 관련 현재 진행 상황 안내라는 공지가 업로드된 직후 나와주었습니다. 해당 공지와 언론의 관련 보도는 일정상의 불확실성을 일부 해소하며 기대 요인으로 작용하기도 했지만 해석의 여지를 남길 수 있는 모호한 표현들로 인해 기대감을 상쇄시키기도 하였습니다. 공지를 간략하게 해석해보면 항서제약이 4월 14일 제출한 보완 서류에 대해 FDA가 회신하였고, 항서제약은 FDA의 구체적인 권고사항들을 모두 완료하였으며 추후 일정을 협의하기 위해 FDA의 Type A 미팅 신청서를 제출했다는 것이 주요 골자입니다. 그러나 4월 6일 공지를 보면 PAL을 통해 지적사항이 명확히 파악되었기 때문에 Type A 미팅을 진행할 이유가 없다라며 단호하게 입장을 밝힌 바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번 공지는 이전의 입장과 정면으로 배치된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고질적인 문제였던 자기모순적인 행태를 또다시 반복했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입장의 변화가 생겼다면 그 배경과 이유를 충분히 설명하며 상세하게 고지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측은 기존 입장과 완전히 상반되는 내용을 별다른 부연 설명도 없이 태연하게 공지했기 때문에 신뢰와 일관성이 중요한 상장회사의 공지로는 상당히 아쉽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측의 이러한 행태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닌데 HLB 공지의 상당 부분에서는 상식 이하의 문장 오류는 물론이며 직전 주장과 완전히 배치되는 논리적 모순을 반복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몇 차례 관련 내용을 언급했지만 여전히 비슷한 행태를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재발 방지와 개선을 촉구하는 차원에서 최근의 공지에서 몇 가지 대표적인 사례를 다시 한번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진 회장은 지난 3월 31일 주주총회에서 항서제약이 동의한다면 PAL의 세부 내용을 주주들에게 공개하겠다고 공언한 바가 있으며 사측은 4월 1일 관련 내용을 공식 블로그에 업로드하였습니다. 그러나 4월 4일 PAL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라는 공지를 통해 개별 회사의 영업 비밀을 이유로 PAL의 세부 내용을 공개하는 것이 적절치 않습니다 라고 단호히 언급하며 이전 공지와 완전히 배치되는 주장을 하였습니다. 아무런 부연 설명도 없이 불과 3일 만에 완전히 입장을 번복한 것입니다.
보통 이러한 상황에서는 항서제약의 동의를 구해 PAL 세부 내용을 공개하려고 했지만 항서제약이 영업비밀을 이유로 난색을 표했기 때문에 공개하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표현해야 입장 번복에 대한 상식적인 해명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타입 A와 관련해서 입장을 번복한 것은 2차 CRL 이후에만 세 번째이기 때문에 사측의 정보 파악 능력에 적지 않은 의문이 제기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3월 21일 업로드한 CRL 통보 관련 주요 질의응답이라는 공지를 보면 최대한 빨리 타입 A 미팅을 신청할 것이라고 밝혔지만 앞서 언급했듯이 4월 6일 공지에서는 타입 A 미팅을 진행할 이유가 없다라고 번복하였습니다. 그러나 6월 19일 공지에서는 또다시 타입 A 미팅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밝히며 기존의 입장을 또다시 뒤바꿨기 때문에 불과 3개월여 만에 세 번이나 입장이 번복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사측은 3월 21일 신약 승인이 실패한 이후 CRL과 관련한 공지를 통해서 1차 CRL 사유였던 의약품의 미생물 오염을 방지하기 위한 무균 공정 검증 절차가 충분히 확립되지 않았다라는 부분이 2차 CRL의 주요 사유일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그런데 관련 사안에 대해서도 해당 공지에서는 제조 공정 중 멸균 살균 문제는 아니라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라고 하며 입장을 번복하면서도 이에 대한 해명 또한 없었습니다. 오히려 항서제약이 살균과 멸균 문제가 없음을 데이터로 입증했다라며 이전 공지와 완전히 배치되는 자기모순적 행태를 짧은 문장 속에서 두 번씩이나 반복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4월 29일 공지를 보면 단순히 입장을 번복하는 것을 넘어 표현 방식 자체에서도 심각한 모순을 드러내기도 하였습니다. 공지의 두 번째 항목을 자세히 보면 항서제약은 업계에서 인정받는 최고 등급의 공인 테스트를 통해 해당 사안과 관련해 향후 문제 발생 가능성이 없음을 명확히 입증했습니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래의 가능성은 본질적으로 예측이나 평가의 영역이며 입증이라는 표현은 객관적 사실이 완전히 증명됐을 때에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성립할 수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최고 수준의 공인 테스트를 통과했다 하더라도 그걸 근거로 앞으로 어떤 문제도 생기지 않을 것이라고 단정하는 것은 논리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장마철을 대비해 철저히 준비했기 때문에 더 이상 침수 피해가 없을 것임을 명확하게 입증했다라고 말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너무나 기초적인 문장 오류이기 때문에 단순 실수라고 판단할 수도 있겠지만 그간의 공지를 자세히 보면 일일이 거론하기도 힘들 만큼 비슷한 문장 오류가 곳곳에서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단순 실수일 가능성은 극히 낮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일정에 관한 공지에 무감각해질 정도로 사측과 진회장의 예측은 현실과 큰 괴리를 보이고 있습니다. 근거가 미약한 예측이 다소 무리했다는 것은 분명하지만 바이오 산업이 변수가 많은 환경이라는 것을 감안한다면 예측이 어긋난 부분만큼은 어느 정도는 이해해줄 여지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수시로 입장을 번복하면서도 마땅한 부연 설명조차 없는 행태가 반복되는 것은 투자자와의 신뢰 형성에 있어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으며 책임있는 기업의 자세와도 상당히 거리가 있을 것입니다. 주주가치 회복과 회사의 신뢰 개선을 위해서 분명하고 단호한 조치가 필요하다고 판단됩니다.
장전 코멘트에서 말씀드렸듯이 타입 A 미팅 신청 자체가 강한 호재로 평가받기는 어려울 것이며 주가 또한 이를 반영하듯 상승분을 일부 반납한 상황입니다. 다만 현재 위치는 기대감과 주가가 모두 바닥까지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웬만한 호재에도 민감하게 반응할 가능성이 높은 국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차트상으로 보면 박스권 하단인 50,600원짜리를 6월 18일 잠시 이탈하기도 했지만 결과적으로 장기 박스권 하단에서는 또다시 급격하게 반등이 나와준 모습입니다. 추량파 채널은 구독자를 위해서 글로벌 시황과 함께 HLB 분석을 매일 장전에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며 주요 익절 포인트나 반등 포인트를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HLB의 반등 포인트 또한 장전 코멘트에서 정확하게 짚어드렸기 때문에 꾸준히 참여하신 구독자라면 현명하게 대응하셨을 것입니다. 유튜브 영상과 장전 코멘트에서 자주 언급드렸듯이 추량파 차트 이론에서는 주요 지지 구간을 이탈하더라도 3거래 1연속 시종가로 이탈해서 안착한 것이 아니라면 일시적인 이탈로 간주하며 수일 내에 조기 반등할 가능성이 통계적으로 높다는 것을 수시로 강조드렸습니다. 6월 18일 업로드한 장전 코멘트를 보면 박스권의 하단을 시종가로 이탈한 것은 부담스러운 모습이지만 3거래 1연속 이탈한 이후 안착할지를 주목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3월 24일 시가인 48,650원은 장대양봉과 갭지지가 중첩되었기 때문에 지지력이 막강하다는 것을 강조드리며 반등 포인트로 기대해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해당 구간에서 강력한 반등이 나와준 모습입니다. 유튜브 영상이나 장전 코멘트에서 특별히 강조했던 자리는 당연히 멤버십 회원방 또한 그에 상응하는 수준으로 대응합니다. 회원방은 장기 물량을 그대로 보유한 채 단기 대응을 병행하고 있는데 당초에는 50,600원짜리를 강력한 대응 구간으로 지정했었지만 반복적인 공략으로 인해 지지력이 감소했다는 판단으로 대응가를 48,650원으로 변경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해당 구간을 정확하게 찍고 급격하게 반등하며 단기 대응 물량을 적지 않게 차익 실현했기 때문에 이번 대응 또한 주가의 바닥을 퍼펙트하게 공략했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거시적인 안목으로 대응하는 장기 투자와는 달리 단기 대응을 병행할 때는 적절한 변곡점에서 매수하는 것은 물론이며 저항 구간에서는 수시로 차익 실현하는 것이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회원방 단기 대응 내역을 보면 지난주 대비 평단이 크게 낮아지고 수익률은 크게 증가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 달 전부터 매일 공지하며 보유 물량의 두 배수로 진입하는 강력한 추가 대응이었는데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당 구간에서 급반등하며 길쭉한 아래꼬리를 남겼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단기 대응을 재개한 3월 25일 이후 여전히 HLB그룹주 주가는 크게 하락한 상태이지만 해당 기간 동안 333.9%라는 적지 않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곡점마다 대응하는 전략이 상당히 유효했다는 것을 수치로 입증해 주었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HLB 단기 대응과 멤버십 추천 종목의 압도적인 수익률은 영상 후반부에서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세력이 깊숙이 개입된 종목들은 차트상 변곡점에서 호재성 이슈가 나오는 일이 자주 발생한다는 점을 여러 차례 언급드렸습니다. 이번 사례 역시 단순한 우연으로 보기에는 고려해야 할 정황들이 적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앞서 말씀드린 대로 FDA와의 미팅 신청이 강한 호재가 되기는 어렵겠지만 돌발악재가 나오지만 않는다면 현재 시점에서 박스권 하단의 지지력을 더욱 견고하게 해주는 특별한 이슈라는 것을 유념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각종 데이터를 기반으로 추량파 채널이 직관적인 그래프로 정리한 차트를 통해서 지난 한 주간의 행보와 차주의 흐름을 예측해 보겠습니다. 추량파 채널이 적지 않은 시간을 할애해서 직관적인 그래프로 정리해드린 차트이기 때문에 투자 아이디어로 활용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 거래원별 매매 현황을 보면 목요일 급반등 당시 순매도를 주도했던 신한투자의 매수 전환을 비롯하여 대량 공매도 보유자인 골드만삭스는 물론이고 공매도 재개 이후 최대 순매도세를 보였던 모건스탠리 등 공매도 추정 창구에서 강력한 상환 추정 매수세를 보였습니다. 3월 31일 공매도 재개 이후로 확장해서 보면 HLB의 공매도 대량 보유자인 메릴린치와 골드만삭스는 순매수로 전환하였으며 같은 기간 공매도를 주도했던 모건스탠리는 지난주 대비 순매도세가 급격히 감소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난주 업로드 영상에서는 공매도 세력들의 상환 추정 매수세가 지속될 수 있을지가 관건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적지 않은 상환 추정 매수세가 나와주며 주가 반등을 견인한 모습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공매도 추정 세력들의 포지션 변화가 감지되었다고 할 수 있는데 거듭 강조드리지만 공매도 세력들이 신약 실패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샀다 팔았다를 반복할 이유가 없다는 것을 유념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최근 파죽지세의 상승세를 보인 우리 증시의 호조세 속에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느끼게 했던 HLB는 몇 주 동안 포털사이트 검색순위 30위권에서 완전히 밀려났었는데 21일 밤 9시를 기준으로 30위에 턱걸이로 올라서며 잠시 존재감을 나타낸 모습입니다. 검색률을 기준으로 현재 시장에서 가장 관심을 끄는 종목은 카카오이며 관련 종목인 카카오페이가 상한가에 안착하며 카카오그룹주의 관심이 급증한 모습입니다. 참고로 카카오페이는 지난 금요일 멤버십 회원방에서 추천한 종목인데 1분기 흑자 전환에 더해서 최근 미국 상원에서 통과된 지니어스 법안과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도입 논의 등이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한 모습입니다. 멤버십 회원에 가입하시면 시장을 주도하는 조선과 방산과 원전주 같은 주도주를 급등하기 전에 선제적으로 추천받으실 수 있으며 최근 추천한 카카오페이나 AI 수혜주로 역시나 급등 전에 추천한 네이버 같은 정부 정책 관련주들을 수시로 추천받으실 수 있습니다. 가입할 만한 여건이 되지 않은 분들은 장전 코멘트만 잘 활용하셔도 양질의 정보를 공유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 HLB는 기관이 매도 우위로 관망한 가운데 개인이 적지 않게 매도했지만 외국인은 3거래일 만에 강력 매수세를 보였습니다. 공매도 공세가 급증하며 외국인 매도세가 지속되고 있지만 개인의 매수세가 주춤하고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반등하면서 수급상으로 변화의 조짐이 포착된 모습입니다.
외국인 보유 비중은 20.56%로 지난주 대비 소폭 감소한 모습입니다. 거시적으로 보면 외국인 보유 비중이 여전히 압도적이라는 점에서 수급상으로 특별히 우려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기관 수급을 주도했었던 금융투자는 2주 연속 매도세를 보였으며 연기금은 2주 연속 순매수를 이어간 모습입니다. 지난 주말 우리 증시는 글로벌 주요 증시 대비 선방하며 한 주를 마감하였습니다. 주간으로 보면 역시나 우리 증시가 강력한 상승세로 주요 증시 대비 강세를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다만 금일 오전에 미국이 이란의 핵시설을 직접 타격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시황과 관련된 파장을 주시해야 할 것입니다. 휴일인 관계로 그나마 시장의 동향을 예측할 수 있는 주가 지표로 비트코인 시세가 유용할 수 있는데, 영상을 준비하는 오후 5시 기준으로는 미국의 폭격 이후 잠시 하락했다가 낙폭을 대부분 만회한 모습입니다. 이란의 반격이 변수가 될 수 있는 상황인데 상세한 시황은 내일 장전 코멘트에서 안내드리겠습니다. 글로벌 증시의 동향을 보면 2025년 들어 코스피가 25.86% 상승으로 최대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으며 코스닥은 16.58% 상승으로 4위권에 위치하며 양대 지수 모두 지난해와 확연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부터 2025년 우리 증시가 선방할 것을 예측해드리며 자산 배분을 주식 투자에 집중할 것을 권고해드렸는데 현재까지는 예상한 대로 진행되는 모습입니다. 자주 강조드린 대로 상법 개정 이슈는 한동안 우리 증시의 상승 동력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물론 주가가 상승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언제든 조정이 나올 수 있겠지만 앞서 보여드렸던 HLB 단기 대응 사례처럼 변곡점마다 적절하게 대응한다면 평단을 낮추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조정 파동이 나오더라도 건강한 조정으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증시가 추세 반등을 이어가고 있지만 2024년 이후로 보면 코스피가 아직까지 중위권에 머물러 있고 코스닥 상승률은 여전히 최하위권이라는 점에서 추가 상승 여력이 크다는 판단입니다. 과거의 증시 약세 이유를 명확하게 파악하고 현재의 반등 요인을 선제적으로 예측해드렸던 추량파의 장전 코멘트와 유튜브 영상을 참고하신다면 하반기 우리 증시의 향방 또한 어렵지 않게 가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장전 코멘트에 이어서 조만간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도 공개적으로 우리 증시를 집중적으로 분석해드릴 예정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금요일 외국인은 코스피와 선물시장 모두 매수세를 보였습니다. 주간으로는 현물은 순매수했지만 선물시장에서는 순매도하며 이란과 이스라엘 확전을 경계하며 잠시 관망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최근 1개월 이내 구간에서는 외국인의 매수세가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지수가 대세 상승 국면에서는 대형주에 우선적으로 수급이 유입된 이후 점진적으로 중소형주로 확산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시장의 유동성을 투자 아이디어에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것은 투자 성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 주간 코스피는 지난주에 이어서 기기업종이 가장 강력한 상승세를 보였으며 전기전자와 화학업종이 뒤를 이은 모습입니다. 부동산과 비금속은 약세를 보인 가운데 제약바이오 섹터는 기관의 매도세에도 외국인이 2주 연속 매수세를 보이며 가까스로 수익권을 유지한 모습입니다. 한 주간 코스닥은 지난주에 이어 통신업종이 강세를 보였으며 오락문화와 전기전자가 뒤를 이은 모습입니다. 종이목재와 금속이 약세를 보인 가운데 제약바이오 섹터는 지난주와 달리 기관과 외국인이 매도세를 보였지만 개인이 순매수하며 1.31% 상승하였습니다. 새 정부 이후 상법 개정에 대한 기대감으로 외국인의 수급이 급증하면서 수급 장세가 펼쳐진 모습입니다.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순매수가 집중된 종목에는 특별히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코스피는 네이버와 LGCNS와 현대차 순으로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매수세가 집중되었으며 코스닥은 에코프로비엠과 알테오젠과 레인보우로보틱스 순으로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매수세가 집중된 모습입니다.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매수세가 집중되었음에도 상대적으로 상승폭이 적은 종목을 매수 기회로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순매수는 물론이고 수급을 주도하는 외국인의 집중 매수세에는 더욱 집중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양대 시장 합산 외국인의 연속 순매수와 순매수 기간 동안의 주가 변동률입니다. HTS나 일반적인 주식정보 사이트에서는 접하기 어려운 구조화된 차트이기 때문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추량파 멤버십 추천 종목의 투자 성과가 지수를 압도하는 이유는 다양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주도주를 선제적으로 추천하기 때문입니다. 수급 기반의 주도주를 선정할 때 레퍼런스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외국인의 연속 순매수세에도 같은 기간 상승률이 저조한 종목 중에서 업황이나 정부 정책과 연동 가능한 종목이 확인된다면 특별히 주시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혼자 대응하기 어렵다면 추량파 멤버십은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되겠지만 여건이 되지 않는다면 장전 코멘트나 유튜브 영상만 잘 체크하셔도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2차 CRL 이후 그룹주의 동향을 비교해보면 테라퓨틱스가 지난주 말씀드렸던 임상호재가 투심을 자극하며 추가 상승세를 이어갔으며 HLB와 HLB제약이 뒤를 이은 모습입니다. 파나진과 글로벌과 이노베이션이 중위권을 형성하였으며 제넥스와 생명과학과 바이오스텝은 2차 CRL 직후에 주가 수준을 하회하며 하위권을 형성하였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신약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게 되면 그룹주 전체에서 키 맞추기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HLB의 일간 대차잔고 추이를 보면 2차 CRL 이후 꾸준히 늘어났던 대차잔고가 5월 이후 하향 추세를 그렸다가 5월 말 들어 소폭 반등하며 6,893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유통량 대비 대차 비율은 10.86%로 지난주 대비 소폭 증가하였습니다.
6월 11일 기준 공매도 잔고는 지난주 대비 소폭 증가하며 438만 주를 기록하였습니다. 공매도 공세가 지속되며 공매도 잔고가 증가 추세에 있지만 주가의 대세 상승기에는 공매도 잔고가 유용하게 활용된다는 점에서 공매도 잔고 증가를 과도하게 우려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공매도가 재개된 이후 공매도 세력들의 HLB그룹주 수익률을 살펴보면 생명과학과 제넥스와 파나진 순으로 수익을 보았으며 테라퓨틱스에서 적지 않은 손실을 보고 있으며 HLB펩과 글로벌 또한 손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멤버십 추천 종목의 수익률입니다. HLB 단기 대응 내역이나 멤버십 추천 종목 투자 성과에 관심이 없다면 여기까지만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멤버십 추천 종목은 주도주를 효율적으로 공략하면서 매주 수익률이 큰 폭으로 증가하였으며 지수 상승률을 압도적으로 상회하는 모습입니다. 2025년 현재 보유 중인 종목의 합산 수익률은 1612%이며 2025년 마감 종목의 합산 수익률은 8731%로 보유 종목과 마감 종목의 토탈 수익률은 1343%로 지난주 대비 800%나 증가한 모습입니다. 2025년 손실로 마감한 종목의 합산 손실률은 1946%로 지난주 대비 불과 13%만 증가했기 때문에 여전히 수익률이 손실률을 압도하는 상황입니다. 수익률이 비현실적으로 너무 높기 때문에 투자 성과에 대한 감이 안 오실 수 있겠지만 지수의 대세 상승을 선제적으로 예측하고 주도주를 집중적으로 편입한 후에 변곡점마다 익절과 재진입을 반복했을 때 가능한 수익률이라는 점에서 추량파 멤버십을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멤버십 회원방에서는 1차 CRL 이후 HLB그룹주 단기 대응을 병행하면서 HLB에서만 507%라는 역대급 수익률을 올렸으며 HLB생명과학과 HLB제약 또한 비슷한 투자 성과를 올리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2차 CRL 이후에도 HLB 주요 그룹주 단기 대응을 병행하고 있는데 단기 대응을 재개한 3월 25일 이후 HLB가 5% 하락하고 HLB생명과학이 22.3%나 하락하였으며 HLB제약은 15.6% 하락하며 대응하는 그룹주가 크게 하락한 상태이지만 단기 대응 수익률은 333.9%를 기록하며 지난주 118%에서 3배 가까이 증가한 모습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핵심 지지구간인 48,650원에서 강력하게 대응하였으며 주가가 반등할 때 고점에서 차익 실현한 것이 주요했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멤버십에 참여하셔서 제시한 대로만 잘 따라주신다면 지금 보시는 수익률은 여러분의 투자 성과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혼자 대응하시기 어렵다면 HLB는 물론이고 일반 추천 종목에서 지수 상승률을 크게 압도하는 추량파 멤버십은 좋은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유튜브가 활성화되면서 검증되지 않은 주식 분석가들이 활개치는 상황입니다. 주린이는 주식과 어린이의 합성어인데 어린이는 청소년 수준의 능력치에도 경외감을 느낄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의지해왔던 조력자가 정말 청소년 수준이라면 상당히 허탈할 것입니다.
주식판은 나의 능력치와 상관없이 무한 경쟁하는 무제한급의 제로섬 게임입니다. 주식판에 발을 들여놓은 이상 나의 능력치가 주린이급이라 하더라도 실전에서 상대해야 될 대상은 기관이나 외국인 같은 전문 트레이더들입니다. 주린이의 입장에서는 인사이트 있는 조력자를 찾는다는 자체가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매매일지를 투명하게 공개하는 분석가라면 어렵지 않게 객관적 실체를 검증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선진 증시와 다르게 주식 분석가의 수익률 검증 시스템이 미비한 우리 증시에서는 대다수의 주식 분석가들이 추천 후 예후가 좋지 못한 것은 뒤로 숨겨 함구하며 예후가 좋은 추천 사례만 과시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추량파 채널이 주기적으로 확인해보고 있지만 추천 종목의 매매일지를 투명하게 공개하여 검증받는 경우는 아직까지 확인된 사례가 없습니다. 추량파 채널은 국내 최초로 추천 당일의 영상과 매매일지를 하루도 빠짐없이 공개하며 정직하고 투명하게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추량파 멤버십에 참여하시면 HLB 장기 대응과 단기 대응은 물론이며 추량파 최선호주를 추천받으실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이용하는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하시려면 구독을 하시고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멤버십 회원에 즉시 참여하실 수 있겠습니다.